국가가 마침내 나섰습니다. 국가와 태평양 생명이 손잡고 세계적 폭탄급 혜택의 국민 실버 안심 연금보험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삼성생명, 한화생명, 교보생명의 기존 보험 상품은 당분간 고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 출시된 신상품은 수익면에서 기존 대형 보험사 상품들을 압도하며 한 번만 납입하면 평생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빠르면 1년 내 원금 회수까지 가능합니다. 가입 즉시 수령이 가능하다는 점은 과장이 아닙니다. 이제 시장은 완전히 재편될 것입니다. 먼저 이 상품의 막강한 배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국가가 직접 보증하며 뒷받침하는 보험사는 전 세계적으로 잘 알려진 태평양 생명입니다. 세계 500대 기업이며 무려 150년의 신용 이력을 자랑하는 이 회사는 150년 동안 단 한 번의 지급 불이행도 없었습니다. 본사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뉴포트 비치에 있으며 전 세계 곳곳에 지사를 두고 있어 신뢰성과 안정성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단단한 배경뿐 아니라 수익률도 매우 놀랍습니다. 예를 들어 30세의 유모 씨가 370만 원을 일시불로 납입하면 다음 달부터 매달 46만 2,500원을 1년간 지급받게 되며 총 수령액은 555만 원입니다. 수익률이 무려 50%에 달합니다. 게다가 중복 참여도 가능하며 연금 수령 외에도 평생 VIP급 돌봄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더 고급 상품도 있습니다. 4,700만 원을 한 번에 납입하면 매월 약 339만 1,605원을 10년간 수령. 총 수익은 계산해보면 어마어마하죠. 언제든 해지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쯤 되면 정말 시장 최상단, 국채나 정기예금과는 비교 불가한 수준입니다. 제가 따로 계산해본 결과 가입 금액이 클수록 더 많은 연금과 높은 등급의 돌봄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놀랍게도 이 국민 실버 안심은 다른 상품에는 없는 특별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연금 수령 시점이 매우 빠르다는 것입니다. 일반 보험은 보통 55세나 60세 이후에야 연금 수령이 가능하지만 이 상품은 가입 후 다음 달부터 바로 지급이 시작됩니다. 실제로 55세에 은퇴한 제 지인이 4,070만 원을 납입한 후 다음 달부터 바로 매달 339만 1,650원을 수령하고 있으며 향후 10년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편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상품은 가입 연령의 유연성도 뛰어납니다. 40세든 60세든 70세든 언제든 가입 가능하며 무엇보다 가입 문턱이 매우 낮아 최소 37만 원부터 누구나 스마트폰으로 쉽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지역 제한도 전혀 없습니다. 이처럼 진심이 느껴지는 상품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국가와 대형 보험사가 공동으로 기획하고 수익성, 혜택, 편의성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상품 구매 전 여러 제품을 비교해 보시겠지만 좋은 상품은 비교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시장 일군 상품들과 비교한 결과 이 상품은 거의 모든 면에서 압도적이었습니다.